군비통제와 국가안보정책이 과연 어떤 연관성을 갖고 있는지 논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국제관계에서 군비통제가 요구되는 것은요, 어떤 이유에서일까요? 가장 본질적인 이유는 무정부주의적 국제체계 속에서 이 잠재 적국 간의 생존과 독립을 확보하고자 하는 이 경쟁적 노력과 이로 인해서 안보 딜레마 때문에 그런 것이죠. 적대국가 간의 안보 딜레마는 이 국가 안보를 위한 군사력의 경쟁적인 증강을 초래를 하게 되고요. 또 이러한 것은 일단 유사시에 우발전쟁과 고의적 전쟁을 유발할 가능성을 높이는 동시에 이 평시 이 관련국 간의 국가 경제에 심각한 장애 요인으로 대두되고 있기 때문에 군비 통제가 필요한 것이죠. 자, 여기서 말하는 안보 딜레마는 결국은 자국의 안보를 강화하기 위해서 군사력을 강화시키면 강화시킬수록 또 상대방을 자극하게 돼서 상대방도 군사력을 강화하게 되고 결국은 군비 경쟁이 일어나면서 궁극적으로 목표로 했던 이 안보는 강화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불안해지는 이런 딜레마를 겪게 되는 것이 바로 안보 딜레마의 개념이죠. 결국은 이 안보 딜레마는 군비 경쟁을 통해서 안보 딜레마가 발생하는 것이고, 또 이러한 안보 딜레마를 이제 해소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군비 통제가 필요한 것이고요. 또 이 안보 딜레마를 통해서 결국은 군비 경쟁을 통해서 안보 딜레마가 커지면 커질수록 결국은 경제적인 어떤 분야가 상당히 문제가 되죠. 결국은 군사력 증강에 많은 자원을 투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국민복지나 사회복지나 교육과 같은 이런 인간의 어떤 삶의 질을 높이는 이런 분야에 대해서는 오히려 자원을 투자하지 못하게 되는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떤 사회적인 어떤 심각한 문제들을 잉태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이 무정부 체제 하에서 이 국제질서 하에서의 이 군비 통제는 바로 이런 배경 때문에 군비 통제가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그럼 이런 군비 경쟁이 종식이 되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수 있는데요. 그 하나는 우선 전쟁을 통해서 일방이 승리하는 경우인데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군비 경쟁 중인 한 국가가 일방적으로 우세한 군사력을 확보해서 상대 국가가 자진 포기하도록 만들 수 있을 때, 그리고 군비 경쟁이 종결되는 이 세 번째 경우는요, 군비 경쟁 국가 상호 간의 합의를 통해서 상호 군사력의 증감 수준에 대해서 투명성을 확보하고 안보 딜레마를 약화시킬 때 군비 경쟁이 끝날 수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의 경우에는요, 군비 통제는 기존의 군사력 증강을 통한 이 국방 정책에 더불어서 이 국가 안보를 위한 또 하나의 전략적 선택이 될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군비 경쟁이 종식된 경우는 1, 2, 3번 세 가지로 우리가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중에 우리 1번과 2번 같은 경우에는 전통적으로 이 군비 증감을 통해서 절대 안보를 추구할 때 표출되는 현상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세 번째의 경우에는 이 관련국 상호 간의 합의를 통해서 군사력의 운용과 배치와 사용 그리고 증감 등에 대해서 협조를 추구할 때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볼 때에 이 군비 통제는 기존의 군사력 증강을 통한 국방정책에 병렬해서 하나의 국가 안보를 위한 또 하나의 전략적 선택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나 국가 안보를 위하여 이 잠재 적국과의 끝없는 군비 경쟁을 할 것인가, 아니면 군비 통제를 통해서 정치적 군사적 협조 관계를 추구할 것인가 하는 이런 문제는 모두 이 분쟁 국가들이 안고 있는 어려운 숙제들이죠. 결국 해답은 이 군사력 증강을 통한 군비 경쟁이냐 혹은 군비 통제냐 하는 이분법적인 논리보다는 이 둘을 적절한 수준에서 상호 보완적으로 정책화하는 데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이 적절한 수준이라는 것은 궁극적으로 관련국의 대외적 안보 환경, 적국과의 정치 군사적 갈등 정도, 대내적 동원 자원, 그리고 이에 따른 정치 지도자들의 의지와 인식에 달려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자, 또 다른 한편으로 이 군비 통제의 대상이 주로 군사 분야의 병력과 무기 체계를 취급하기 때문에 군비 통제 정책도 군사 국방 정책의 일부 혹은 하위 개념으로 간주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이 군비 통제는 결코 국방정책이나 군사정책의 어떤 일부분이나 하위 개념이 될 수가 없죠. 군비 통제 정책은 이 국가 재원의 배분 문제와 직접적인 연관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가 경제 정책과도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죠. 또한 군비 통제는 대부분 관련국 상호 간의 묵시적, 현시적 협의와 협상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상례이기 때문에 업무의 성격상 순수 군사적 영역을 초월한 이 정치 외교 정책과 밀접하게 연계되어 있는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살펴보면요. 이 군비 통제가 실행 단계에 이르게 되면 이때는 이 과학기술과 산업정책에 영향을 주는 동시에 또 영향을 받기도 합니다. 예를 들면 특히 이 군수산업을 중심으로 한 이런 여러 가지의 영향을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죠. 요컨대 이 군비 통제 정책은 단순히 이 국방 분야의 일부 정책으로만이 아니라 국가의 다양한 정책 요소와 연계되어서 추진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특히 남북한의 경우 군비 통제 정책은 이 통일 정책과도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우리 정부의 통일 정책은 자유민주주의 이념과 체제 구현을 목표로 해서 평화적이고 단계적인 통일을 지향하고 있죠. 그러나 남북한은 이 전쟁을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이 정전 이후에 현재까지 지속되고 있는 이 첨예한 이 군사적 대치 상황을 고려해 볼 때 이 쌍방 간의 군사관계의 안정이 선행되지 않는다면 이 평화적 통일은 상당히 어려운 과제임에 틀림이 없죠. 더욱이 남북한 쌍방은 그동안 진지한 대화나 교류의 경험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이 군사관계의 안정에 절대적으로 요구되는 이 군사적 신뢰 구축이나 이 군사 자료의 어떤 투명성조차 확보되어 있지 않는 그런 상태이죠. 결국 우리가 상정하는 평화적 통일은 군사적인 신뢰 구축, 군비 제한, 군비 감축, 그리고 최종적인 이 군사력 통합, 이런 단계적인 군비 통제의 순서를 통해서 추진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볼 때 이 군비 통제는 우리의 이 통일정책 구현의 핵심이고 또 필수 과정이라 할 수 있는 것이죠.